네, 1316 문법 레벨 1이고요. 오늘은 챕터 2 볼게요. 챕터 2 보시면 일반 동사라고 큰 제목이 있고요. 거기서 총 4개의 유닛이 있죠. 그래서 일반 동사의 의미와 형태를 one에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과거형, 세 번째는 부정문, 마지막은 의문문, 이렇게 항상 세트로 배우게 되어 있고요. 오늘 첫 번째 강의는 유닛 1하고 2를 하고 그 다음에 3하고 4는 따로 다룰게요. 한 장만 넘겨서 18페이지 펴주시면 일반 동사의 의미와 형태라고 되어 있어요. 일단 우리가 동사라고 했을 때 8개의 품사 중에 하나가 동사죠. 동사는 우리말에 뭘로 끝나죠? 이거부터 알고 있어야죠. 우리가 단어를 외울 때 뭐뭐 다 라고 끝나는 말이 동사죠. 그 중에서 이제 일반 동사는 뭔가요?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일반 동사는 비동사나 조동사가 아닌 동사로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낸다라고 되어 있죠. 우리가 비동사와 조동사를 뺀 나머지를 일반 동사라고 정의를 내려요. 그래서 일반 동사가 뭐야? 라고 질문을 하면 비동사 X, 조동사 X 하고 나머지 동사. 비동사와 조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하고요. 비동사에는 현재형 am, are, is가 있고 그 다음에 과거는 was, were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하죠. 조동사는 도울조, 즉 동사를 돕는 애였잖아요. 그래서 will, can, may, must, should 이런 것들이 있고, 조동사도 몇 개가 있어요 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일반 동사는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냥 예시를 들어놓은 거야. 보면 가지고 있다, 사랑하다, 알다, 느끼다, 춤추다, 말하다, 필요하다, 원하다 이런 식으로 다로 끝나는 말이고, 자, 밑으로 내려와서 일반 동사의 현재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시제는 현재의 습관이나 지속적인 상태를 나타낸다라고 했죠. 우리가 시제라고 하면 영어에선 12개의 시제가 있거든요. 가장 먼저 배우는 게 현재 시제야. 그냥 뭐뭐 한다 이런 말 있죠. 자, 보시면 주어가 1인칭일 때, 그 다음에 주어가 2인칭일 때, 그리고 주어가 3인칭일 때 요게 있는데 1인칭과 2인칭은 보시면 우리가 외우는 단어 그대로 썼죠. want, need, have. 3인칭일 때는 어땠어요?
S를 붙였죠. 이렇게. 근데 또 3인칭인데 이렇게 복수일 때는 s를 붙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뭐냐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3단현. 이렇게 선생님 맨날 외우라고 시키는데 3단현일 때는 일반 동사에 s나 es를 붙여라. 조금 다른 형태도 있긴 한데 그거는 밑에 표에서 볼 거고, 그러면 3단현이 무슨 말이죠? 3인칭이면서 단수 한 개라는 말이야. 한 개나 한 명. 현은 현재. 시제가 현재일 때를 말하는 거지 과거나 미래일 땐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했을 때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여라 이 얘긴데, 요 3인칭 단수 현재 세 가지 형태가 he, she, it 요렇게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해당이 되면 또 그 조건을 만족하면 또 s를 붙여요. 예를 들면 뭐 제이크라는 남자 이름 있죠? 잭, 잭도 되고요. 그 다음 she 하면 뭐 Jane, 여자 이름일 때, 한 명일 때. 그 다음 it은 뭐 그 개, 그 고양이 이런 거 있죠. The dog. 이렇게 한 마리일 때도 it에 속하잖아요. 그 조건에 만족해야 s나 es를 붙인다는 거고, 그러면 1인칭은 뭐예요? 라고 했을 때 1인칭은 가장 가까운 나예요. 나. 그리고 1인칭 단수는 I고 복수는 나를 포함한 우리가 1인칭 복수가 되고요. 그 다음 2인칭은 이렇게 공부하면 돼요. 상대방. 상대방인 너 또는 너희들. 그래서 너나 너희들은 둘 다 you잖아요. 요게 2인칭이고 3인칭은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면 1인칭과 2인칭을 뺀 나머지를 얘기하죠. 나머지. 나머지 또는 제3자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나와 너를 뺀 제3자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s를 붙여라. 자, 보시면 대부분의 동사에는 이거는 지금 3단 현일 때 조건이야. 주어가 3인칭 단수 그리고 현재일 때만. 규칙은 s 붙이면 돼요. Comes, eats, meets, sees 이런 식으로 s 붙이시고 그 다음에 요런 애들로 끝나는 애들 있죠. O, S, C, H, S, H, X로 끝난 애들은 ES를 붙여라. Go, goes, do, does, pass, passes, catch, catches 이런 식으로 ES를 붙이면 되고 자음의 Y로 끝났을 때는 Y가 없어져요. Y를 I로 고치고 ES. 그래서 fly, try, study, worry, cry 이런 것들 보시면 Y가 없어졌고 IES로 바뀌었죠. 그리고 요거랑 비교해서 우리가 play 있잖아요. Play는 놀다잖아.
뭐 놀다 뭐 뜻은 상관이 없는데 y 앞에 모음이기 때문에 얘는 s를 붙일 때 요렇게 붙여요. 꼭 이걸 고치는 친구들이 있어. Y를 무조건 y로 i로 고치는 게 아니고 enjoy 같은 경우도 그냥 s 붙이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비교해서 외워주시고 불규칙은 뭐 조금 더 있긴 한데 have를 has로 바꾸면 되죠. 요건 암기를 해줘야 돼요. haves로 쓰는 친구들이 아직도 있죠. 중학교 됐으면 이제 안 써야지. 이런 말은 없어요. has로 변하고요. 그럼 여기 보세요. She, they, Sean and Jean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3단현에 해당하는 건 1번밖에 없죠. She 한 명. 그래서 요걸 고르시고 Sean과 Jean은 두 명이에요. 그리고 제3자죠. 두 명이면서 제3자니까 둘을 합치면 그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s를 붙이지 않은 요걸 선택해줘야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고 오른쪽 보시면 19페이지 A 문제 보시면 현재형으로 쓰라고 했죠. 현재형이기 때문에 대부분은 그대로 쓰면 되고 3단현일 때 현재니까 당연히 현은 안 써도 되겠지만 3인칭 단수여야 돼. 그러니까 한 명이어야 돼. 두 명이면 그 조건에 해당하잖아. 요런 미스터 브라운 아직 잘 모르는 친구도 있는데 미스터 브라운은 남자 사람 한 명이야. 그 다음에 마리 캐시 사람 이름 한 명이고 마크와 나는 두 명이면서 내가 포함되잖아. 그러면 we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걸 잘 보고 s를 쓸지 말지 결정해 주시고 여기도 현재죠. 그러면 3인칭 단수일 때 s 붙이시고 그 외에는 다 똑같이 쓰시면 돼요. 릴리 사람 이름이죠. 그 아기, 아기의 성별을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여기서 he 또는 she에 해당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조건을 만족하죠. 넬리 사람 이름, 그 다음에 나의 엄마도 she에 해당이 되죠. 이런 식으로 앞에 이게 대명사로는 어떻게 바뀌는지를 체크해 주시고 뜻을 모르시면 여기를 꼭 보시고 푸세요. 해석을 하면서 문제를 푸는 습관을 들여야 돼. 너는 아름답게 춤을 춘다. 그러면 너는 춤춘다. 이렇게만 쓰면 돼. 너는 춤춘다. 탐, 탐 그대로 쓰시고요. 원한다를 여기다 쓸 건데 탐은 he에 속하잖아요. 그러면 s를 쓸지 안 쓸지 결정하시고 쓰시고요. 자, 뒤로 넘겨볼게요. 일반 동사 이제 과거인데 조금 전에 유닛 1에서는 3단 현, 현재를 얘기했잖아. 그러면 과거는 현재 시제처럼 시제를 말해, 시제. 12개의 시제 중에 하나가 과거형에 또 들어, 과거형이 맞죠. 그래서 과거 시제는 당연히 과거에 일어난 일이나 과거의 상태를 나타낸다라고 했고 가장 흔하게 쓰는 게 우리가 일기 같은 거 있죠.
저녁에 이제 잠을 자기 전에 우리가 일기를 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 있었던 일을, 아까 있었던 일을 한국어로 생각해 보면 난 오늘 누구를 만났어. 난 오늘 영화를 봤어. 이런 식으로 과거로 쓰죠. 그래서 그 과거형을 배우겠다는 거고, 과거도 규칙은요, ed 붙이시면 돼요. 예를 들어 원하다잖아요. 그러면 원했다는 ed를 붙이면 돼요. 원했다. 요게 과거죠. Talk, talked. 말하다, 말했다. Look, looked. 보다, 봤다. 이런 식으로 과거로 가면 되고, 자음 플러스 e로 끝나. e로 끝난 애에 또 e를 붙이진 않아요. 그냥 like, liked, live, lived, love, loved. 이런 식으로 가고요. 자음 플러스 y로 가면 똑같이 es처럼 y를 i로 고치고 ed야. Study, studied. Hurry, hurried. Try, tried. 이런 식으로 고치고, 단모음 단자음. 짧을 단이거든요. 짧게 소리 나는 모음과 자음이 끝났을 때, 그렇게 만났을 때 stop, stopped. 자음을 한 번씩 더 썼죠. Drop, dropped. Plan, planned. Step, stepped. Chat, chatted 하면 되고. 자, 일단 형태는 그렇게 배웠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나는 looked at the child. 그 아이를 봤고 미소 지었다. and로 해서 동사가 두 개로 연결됐죠. He studied in the library yesterday. 이건 어제잖아요. 이런 문구랑 같이 많이 오죠, 과거가. 그는 어제 도서관에서 공부했다. The train stopped at the station. 그 기차는 역에서 멈췄다. The police stepped into the room carefully. 주의 깊게. 이거죠. 조심스럽게. 경찰이 조심스럽게 그 방에 stepped가 이렇게 발을 안으로 들여놓는 거죠. 들어갔다. 이런 식으로 해석해주고, 그 다음에 불규칙은 3개, 별표 3개 해주시고 암기라고 쓸게요. 불규칙이라는 거는 과거를 써주는 건데 과거가 불규칙이야. 그래서 규칙은 당연히 규칙에 의해서 써주면 되는데 요렇게 보세요. 현재형과 과거형 같은 동사는 put, put. 현재도 put, 과거도 put. Cut, cut. Set, set, hit, hit, hurt, hurt. 요거는 발음 주의해 주세요. Read, read. 과거는 read라고 읽어요. 그 빨강색 발음이랑 똑같고 shut, shut. 그 다음에 다르게 생긴 것도 당연히 암기. Do, did, go, went. 많이 봤죠? 네 글자.
Have는 had로 바뀌어요. Make도 made 한 글자 바뀌었고 eat은 ate죠. ate, see, saw, aw, came. 여기 한 글자 바뀌었죠? Meet, met. 이거 중요하죠. Buy, bought. 사다가 요게 샀다가 되는 거야. 샀다, bought, bought인데 bring 알죠? 가져오다 할 때. 이거는 bought랑 한 글자 달라요. R이 들어가 있죠. brought. 요게 가져왔다도 되고 가져갔다도 되고 이거는 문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가져갔다 또는 가져왔다도 되고 take는 took로 바뀌죠. too. 그 다음 lose는 lost t로 바뀌었고요. 가르치다 할 때 taught, 요것도 의외로 많은 친구들이 모르는데 가르쳤다야. 그 다음에 뭔가를 착용하다 입다 할 때 wore로 바뀌죠. wore. Break 부수다인데 broke가 과거형이고요. give는 gave로 A 하나 바뀌어. 그 다음 write도 하나 바뀌어요. I가 O로 바뀌는 거. sleep은 조금 많이 바뀌죠. slept. 끝에가 pt 외워주시고 drink도 한 글자 drank로 바뀌어요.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여러 가지 있긴 한데 지금 1학년 책이라 조금밖에 안 나왔죠. Drive는 drove로. 그래서 과거형은 당연히 필수 암기고요. 여기서 보시면 she put sugar in her coffee. 여기서 문제를 하나 줄게요. 그녀는 커피 안에 설탕을 넣는다일까 넣었다일까? Put은 어때요? Put은 현재도 put이고 과거도 put이었죠. 근데 얘는 과거예요. 이유는 뭘까? 요게 현재였다면 얘가 she기 때문에 현재였으면 puts를 썼겠죠. 3인칭이니까. 요렇게 구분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과거는 다 똑같아. 그냥 put으로 쓰면 되고 나머지도 이렇게 과거로 나와 있죠. 오른쪽 문제도 어법에 맞게 고쳐 쓰세요 라고 했죠. 그러면 지난 밤이면 과거니까 hurried로 고치면 되겠죠. 이 부분 틀린 부분만 고치시면 돼요. 과거. 그 다음에 last Friday, yesterday, last month, 2 days ago 이틀 전에, 지난 주말에, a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다 이게 선생님 줄 그은 게 과거거든요. 그래서 문장 그 동사 부분을 지금 줄 그어졌잖아. 거기를 다 과거로 고치시면 돼요. 잘 모르면 왼쪽 보시고 그 다음에 다음 표의 내용과 일치하도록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했죠. 그러면 에바 하고 지난달에 뭐 했다 이렇게 하면 되죠. 지난달에 뭐 했지? 지난달에 에바는 스페인으로 여행을 갔지. 그럼 얘를 과거로 고쳐서 쓰시면 돼요. Traveled To Spain. 나머지는 똑같이. 동사만 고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고 지난 주말에 뭐 했는지 그리고 어제 뭐 했는지를 쓰시면 되고 어제 부분은 여기 두 가지로 합쳐놨죠. 어제 에바는 쇼핑을 갔고 이걸 과거로 고치시고요. 엘라는 영화를 봤다. 이렇게 풀 수 있겠죠. 그 다음 밑에 얘는 보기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했고 샤워를 했다. 우리가 샤워는 어떻게 하냐면 take a shower라고 하거든. take a shower. 근데 과거기 때문에 take의 과거 기억나요? 아까 왼쪽에 took a shower라고 하면 되죠. 이렇게. 그쵸? 그래서 유닛 2까지라서 여기까지 할게요.